안녕하세요. 대한산업보건협회 교통안전교육 진행을 맡은 정예림입니다. 이번 시간의 주제는 방어운전과 난폭 보복운전입니다. 방어운전이란 다른 차량 및 사람으로 인해 사고 위험이 발생 시 실제 사고로 이어지지 않게 하는 운전 방법입니다. 방어운전 실천 방법은 안전한 공간 확보와 진로 변경 시 충분한 시간과 신호를 줄 것과 횡단보도에서의 돌발 상황에 대비해 감속하고 주의하는 것입니다. 난폭운전은 도로교통법 제사십육 조 삼 항에 따라 금지입니다. 난폭운전 시 일 년 이하의 징역형 또는 오백만 원 이하의 벌금이 부과됩니다. 형사 입건 시 벌점 사십 점이 부과되며 사십 일 운전면허 정지 처분을 받게 됩니다. 보복운전 또한 불법입니다. 보복운전은 상대방의 정상적인 주행을 고의로 방해하고 상대방의 사고를 유도하는 난폭한 주행입니다. 보복운전 시 처벌으로는 특수상해, 특수폭행, 특수협박, 특수손괴, 재물손괴 등 형법으로 징역 또는 벌금형을 받게 됩니다. 또한 행정처분으로 형사 입건 시 벌점 백 점이 부과되며 백 일간 운전면허 정지 처분을 받습니다. 보복운전으로 구속 시에는 운전면허 취소 처분과 결격기간 일 년이 부과됩니다. 이상으로 교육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